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환상이라고도 하는데 앞으로 행하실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그 비전이 뭡니까? 여름 실과를 봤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름 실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여름 실과는 카이츠고 이 끝은 캐츠입니다. 그래서 점 하나 차이예요. 이 여름 실과라고 하는 단어하고 끝이라고 하는 단어가 같은 음을 사용합니다. 동음이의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름 실과를 보았다는 건 뭘 보았다는 얘기입니까? 끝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무르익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이 패망할 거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천년만년이 아니고 끝이 있어요. 역사와 우주도 영원하지 않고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그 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권불 10년 화무 11홍이라고 하는 고사 성어가 있는데 권력은 10년을 못 가고 아름다운 꽃도 열흘을 못 간다는 뜻입니다. 다윗도 고백하죠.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고 그 영광은 들의 꽃과 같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사는 것, 마지막을 준비하며 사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걸 뭐라 그러냐? 그거를 종말신앙이라 그럽니다. 마지막을 생각하며 오늘을 마지막 날처럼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끝이 있다는 종말신앙은 하나님의 심판대를 생각하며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겁니다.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사는 게 아니고 청지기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맡긴 거기 때문에 잘 선용하고 이 땅에 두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너에게 맡긴 것을 잘 선용하냐 왔느냐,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를 되찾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의 환상은 처음 뭘 봤습니까? 황충을 봤죠? 그 다음엔 뭘 봤습니까? 불을 보았죠? 그리고 세 번째로 뭘 봤습니까? 다림줄을 보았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 오늘 말씀이 네 번째 환상을 본 겁니다. 이 황충과 불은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켜서 용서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제 내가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다림줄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이걸 영어로 라스트 찬스라고 해요. 마지막 기회. 돌아오면 살고 돌아오지 않으면 여름 실과처럼 끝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다림줄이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기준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하신 말씀, 그분의 가르침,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림줄인 거예요. 구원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 우리가 지난번에 3장 16절을 읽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 그랬잖아요. 멸망이 목적이 아니고 영생이 목적인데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아멘. 누가 기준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사는 거고 믿지 않는 사람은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다림줄, 마지막 기회입니다. 3절 말씀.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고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처처에 내어버리리라. 이 그날은 어떤 날이냐? 심판의 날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심판과 구원의 양면성이라고 기억하십니까? 노아의 홍수가 내렸을 때 세상의 사람들은 그날이 수장되어 죽는 날이지만 말씀대로 순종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방주를 통해서 구원의 날이에요. 물이 차면 찰수록 그 사람들은 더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죽음이 어떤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끝나고 무너져 내리는 심판의 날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던 저와 여러분들은 죽음이 이 땅에서는 눈을 감지만 영원한 아버지의 품에서 눈을 떠서 영생을 누리는 천국 삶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의 시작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슬픔의 날이고 통곡의 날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으로 결정되느냐, 심판이냐 구원이냐가 뭘로 결정되느냐, 오늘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삶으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Book of Life. 중요한 건 라이프라고 그랬죠. 이 라이프가 영어로 뭡니까? 삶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냐에 따라서 심판이냐 구원이냐 그날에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날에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공의롭고 정확하게 판가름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림줄은요, 단순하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긴 추가 달린 다림줄은 단순하지만 정확합니다. 한치의 오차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정확하게 판가름하실 줄로 믿습니다. 평상시에 사는 동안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게 세워나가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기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그리스도. 이 종말에 대한 심판은 마지막 날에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언제 있다고 그랬습니까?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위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재난, 환난이 찾아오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인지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그날에 우리의 공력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4절 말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있습니다. 심판의 기준. 그게 다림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심판의 기준이 뭐냐? 이 땅에서 오늘 우리의 삶이라고 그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만 하나님 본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만 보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을 보신다는 겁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신앙 따로 생활 따로가 아니라 내가 믿는 대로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의 신앙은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열매 맺게 돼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할 때 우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성경을 20년 가까이 쭉 통독하면서 읽었는데 그 결론이 뭐냐면 신앙의 생활합니다. 믿는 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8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죠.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육체를 위해서 열심히 심은 사람은 육체로 썩어질 것을 거두게 돼 있고, 성령을 쫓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은 사람은 성령을 따라서 영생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렇다는 거예요. 속일 수 없다는 겁니다. 육체를 위해 열심히 심었는데 성령을 거둘 수 없고요. 성령을 열심히 심은 사람이 육체를 거둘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믿는 대로, 자기가 목적하는 대로, 추구하는 대로 살게 돼 있습니다. 마치 자석 아시죠? 자석.
자석에 뭐가 있으면 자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철을 딱 갖다 대면 자력으로 쫙 끌어당기는 것처럼 내가 믿고 추구하는 게 삶의 결과물로 따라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근육이 생기는 거고, 말씀과 기도 생활, 예배 생활에 충실하면 영혼이 잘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자력처럼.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따라오죠. 죄가 장성하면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욕심으로 심으면 사망으로 열매 맺는 거고, 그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면 그 의를 통해서 생명과 영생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얘기하면서 지도자와 백성들이 이웃과의 관계에서 행했던 네 가지 죄악을 구체적으로 기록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궁핍한 자와 가난한 자를 망케 하려는 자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서 15장 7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조롱하는 건 누구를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라는, 그를 지으신. 신명기 10장 18절로 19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신원하며 나그네를 사랑하라. 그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음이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단순히 구제하고 자선을 베풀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 안에서 지금 죄를 지었다는 게 아닙니다. 잘 보십시오. 물질을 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셨잖아요. 권세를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주셨거든요. 물질과 권세를 주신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자 되게 하시고 지도자로 높이 세우시는 까닭이 있습니다. 혼자서 잘 먹고 잘 사는 호의호식하라고 우리에게 부와 명예와 권세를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호가 호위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권력을 조금 얻었다고 해가지고 거만하게 위세를 떨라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신 게 아닙니다. 약한 자를 돌보는 책임과 역할을 감당하라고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큰 힘이 있다는 거는 약한 자를 돌보는 책임이 부여됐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청지기로 그들에게 물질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힘도 주셨는데, 그 위임해 주신 하나님을 멸시하고 도리어 권력을 남용해가지고 약자의 것을 갈취하는 거예요. 궁핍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것을 오히려 빼앗는 거예요. 직권남용입니다.
그 권한을 잘못 쓰는 거고 직무유기입니다. 자기가 해야 될 사명을 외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부요를 필요 이상으로 넉넉하게 주실 때가 있어요. 뭐 하라고 주시는 걸까요? 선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쌓아놓으라고 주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죄악은 뭐냐? 그 사명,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부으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6장 9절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나오는데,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없어질 때 저희가 영원한 처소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자기 건 줄 알고 막 흥청망청 권세를 부리며 살다가 나중에 깨달았어요. 주인이 와가지고 내 권한을 다 가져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른 자기에게 돈 빌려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가지고 막 그걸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본 주인이 오히려 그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해줘요. 왜? 뒤늦게라도 자기가 청지기란 사실을 깨닫고 자기에게 맡겨진 권한을 선한 일에 선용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불의한 청지기에게 배우라는 거예요. 5절 6절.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를 곡식을 팔게 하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로 밀을 내게 할꼬. 월삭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게 월삭입니다. 한 달의 삶을 결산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안식일은 뭡니까? 안식일의 정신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생명도 물질도 건강도 자녀도 우리의 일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하고 그러냐면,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를 곡식을 팔게 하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로 밀을 내게 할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온통 관심이 어디가 있습니까? 오직 자기 유익을 구하는 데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 학교에 일찍 가가지고 이 공부와 수업은 언제 끝나고 언제 도시락 먹는 점심시간이 되지? 마음이 거기가 있는 거예요. 쉬는 시간에 친구들하고 놀고 점심시간에 밥 먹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월삭과 안식일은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에 관심 없고 그 모든 것을 나에게 주신 분에겐 관심 없고 그 모든 것에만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15장 17절 19절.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의 악하게 여기시는 것을 행하였나이까. 그에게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가지고 아말렉을 치라는 사명을 맡겼는데 탈취하는데 자기 이 전리품을 얻는 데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리셨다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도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셨더니 그 하나님을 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버리시는 겁니다. 에바를 작게 하여 세겔을 크게 하며 거짓 저울로 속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바라고 하는 거는요, 곡식을 측량하는 단위가 에바입니다. 그리고 세겔은 뭐냐면 무게를 달다는 뜻인데 화폐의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거래하고 곡식을 거래할 때 거짓 저울로 속이는 속임수를 행한 겁니다. 불로소득을 얻는 일을 일삼았다는 겁니다. 레위기 23장 22절 말씀인데, 너희는 땅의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며 너는 그것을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북이스라엘의 문제는 뭐냐면 남이야 굶어 죽건 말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식으로 산 겁니다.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뭐라고 나오냐면 은으로 가난한 자를 사며 빚을 갚지 못하면은 종으로 삼습니다. 노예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18장 23절 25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1만 달란트의 빚을 졌어요. 1만 달란트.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한 달란트가 1년 노동자의 품삯이에요. 연봉이란 말입니다. 이 돈은 어떤 돈이냐면 갚을 수 없는 돈입니다. 갚을 수 없는 빚을 진 거예요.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 주인이 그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그랬더니 그 큰 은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납니다. 이 100데나리온 얼마냐면 한 데나리온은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거든요. 하루 품삯이 10만 원이라고 그러면 100데나리온은 얼마예요? 네, 1000만 원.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자기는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그 사람의 멱살을 잡고 옥에다가 가둬가지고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 풀어주지 않는다는 그 얘기를 주인이 들었어요. 나는 1만 달란트를 탕감해줬는데 너는 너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옥에 가두었느냐? 주인이 노하죠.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잿말을 팔자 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잿말은 뭐냐면 채로 쳐서 떨어진 밀의 쭉정이를 말합니다. 이문을 더 남기려고 알곡에다가 쭉정이를 섞어가지고 무게를 높이 달아가지고 팔아먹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어떤 제물을 드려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흠이 없고 온전한 거를 드려야 되잖아요.
하나님 재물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그 중심을 받으시는데, 재물만 그런 게 아니라 이웃과의 상거래에서도 온전해야 될 것을 요구하십니다. 교회에서만 거룩할 게 아니라 삶에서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압니다. 보이는 이웃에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어떻게 정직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일서 4장 20절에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7절 8절 마지막 단락입니다. 저희의 모든 소위를 영영이 잊지 않으시겠다. 앞에서 살펴본 네 가지입니다. 그들이 행했던 소위. 하나님은요, 우리의 신앙만 보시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 우리의 신앙만 보는 줄 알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믿음 생활만 잘하면 천국 가는 줄 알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는 겁니다. 아모스나 호세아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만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십니다. 우리의 생활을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법과 정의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일상생활에서 공법과 정의를 세우라는 거예요. 사회생활에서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행위대로 갚으신다고 그러는데, 이 행위대로 갚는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행이나 공덕으로 갚으신다고 그러는 줄 알아요. 그래서 착한 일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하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행위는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소위대로 갚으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소위가 더 정확한 뜻인데, 소위가 무슨 말이냐면 동기와 목적에 따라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달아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로 인하여 땅이 떨지 않겠으며 이럽니다. 이게 문자적으로 지진이 일어난다는 얘기인데 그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땅이 떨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는 여러분 잘 아시는 창세기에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니까 뭐가 저주를 받습니까? 네, 땅이 저주를 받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공법과 의대로 안 사니까 뭐가 저주를 받습니까? 땅이 저주를 받아요. 가인이 창세기 4장에 그 아우 아벨을 살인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받은 원인이 어디서 왔냐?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어디서 왔다는 겁니까?
이웃과의 관계에서 왔다는 겁니다. 일상생활, 사회생활에서 저지른 죄악으로 인해서 지금 이 땅이 무너지고 모든 거민이 애통하고 온 땅이 하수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는 애굽 땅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는 이런 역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심판을 보면서 어떻게 배워야 되냐면, 야, 나는 저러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라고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거든요. 심판과 저주가 이웃과의 관계에서 벌어졌다면 하나님의 축복과 번영은 어디서 오냐? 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8장 1절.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가서 번성하고 잘 살 거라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왜 망한 겁니까? 그 축복과 번영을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거예요. 누구와의 관계에서? 일상생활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바라기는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전 세계의 재난, 온 인류가 겪고 있는 이 재난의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찰하고 또 회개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